제 꿈을 찾아서 자퇴하겠다고 <laughs> 까불어가지고 자, 고등학교 때 <clears throat> 저, 저의 꿈을 찾아서 떠나겠다고 자퇴하겠다고 <laughs> 했다가 <laughs>
잠깐만요. 이거 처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 어, 뭐야? 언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요? <laughs> 꿈, 꿈이 뭐였는데요?
예? 아니 그냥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스케이트보드 선수가 꿈이었어요.
꿈이 뭐였는데요?
근데
아,
어, 맞아, 맞아.
이제 예, 그 고이 때부터 음악을 했던 거예요.
그때도? 아, 진짜?
예.
고일 때도?
그 스케이트보드 선수가 꿈이었는데 약간 고등학교가 제 꿈을 방해하는 것 같아서 저는 고등학교 안 나와도 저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다고 Better Than Yesterday를 맨날 들으면서
몰랐네? 아. 네네.
이야.
자퇴, 자퇴력을 증폭했죠. <laughs> 근데 다행히도 학교 선생님들하고 엄마가 머리채 잡고 뜯어 말려가지고 감사하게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.
아, 겁나 웃기네. 아, 겁나 웃기다. 야, 와.
아, 그, 그래서 머리 지금 이런 거예요?
아, 예.
쥐어 뜯겨가지고.
다행이네요, 다행이에요.
야.
아,
와, 그때 만약에 자퇴했으면 스케이트 뭐 여기 없을 수도 있겠네요, 진짜로.
예. 어, 그, 예,
그쵸.
이제 스케이트보드,
그렇죠, 그렇죠.
선수로 뭐 됐을 수도 있겠지만.
뭐 지금쯤 은퇴하지 않았을까요?
<laughs> 아, 선수 됐다가 이제.
<laughs> 예, 나이가 이제 보통.
저 이제, 맞아요, 맞아요.
와.